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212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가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은 크게 세 번에 걸쳐서 바울의 전도 여행을 소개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것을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이라 우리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행이라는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은요, 일이나 유람을 목적으로 다른 고장이나 외국에 가는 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여행이라는 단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대의 여행이라고 생각하면 일의 개념보다는 유람이나 휴식으로 우리가 사용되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도 바울의 이런 전도 여행을 여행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순례 또는 고행에 가깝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복음을 전하면서 좋게 좋게 이렇게 넘어가는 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항상 가는 곳마다 배척당하고 매맞거나 돌에 맞거나 하는 등 순교의 각오를 가지고 복음 전파에 바로 사도 바울은 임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사도 바울과 그 일행들을 통하여서 전파되었고, 이러한 열매로 이방인을 중심으로 공동체들이 생겨나게 되었고 제자들의 무리들이 세워졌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 전파의 열정이 있는 한 무리가 있는 반면 또 한 무리는 이들의 복음을 전파하는 이 모든 과정을 방해하기 위해서 이들을 쫓는 무리도 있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유대 세력들은 바울의 전도 여행 중에서도 계속 그 추격을 멈추지 않고 바울 일행을 괴롭혀 왔습니다. 오늘 말씀 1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유대인들은 지구 끝까지라도 바울을 쫓아가 그들을 제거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무리를 충동하여서 바울을 돌로 치는 데에 성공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어떻게 무리를 선동했는지에 대해서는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이들은 온갖 거짓말과 술수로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물불 가리지 않았을 것이라 우리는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옳다 여기는 일은 무조건 옳은 것이요, 그것은 다 하나님의 뜻이요 진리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요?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를 거스르면서도 자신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로 착각하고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겠지, 이것이 하나님의 길이겠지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의 일을 우리가 행할 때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지금 내가 옳다 생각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을 당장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떤 열심에 사로잡혀서 우리의 시야가, 특별히 우리의 영적 시야가 좁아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예수님의 그 겸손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듯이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돌에 맞아 죽음의 문턱까지 다녀왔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항상 고난이 함께하는데 나의 삶 속에는 믿음과 그 복음으로 인한 고난이 있는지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너무 편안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있지는 않는지 다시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향하여서 달려나아갈 때에는 바로 반드시 사도 바울과 같은 고난이 찾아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오늘 말씀 22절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22절에 보면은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돌에 맞았지만 다시금 일어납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하여서 다시금 제자들에게로 향합니다. 무엇을 당부하고 있습니까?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고난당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 그리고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에게 자연스럽게 고난이, 고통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이 땅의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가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그 나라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8장 17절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실 그 영광과 함께 무엇도 함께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고난도 함께 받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복음으로 인하여 믿음으로 인하여 당하는 고난이 오히려 감사요, 은혜요, 기쁨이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것을 역으로 생각해야 될 것이 지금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도 없고 어떠한 고통도 없이 세월 흘러가는 대로 아무런 의미 없이 인생을 살아간다라면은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시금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정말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하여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가? 우리는 다시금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이는 고난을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전주곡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앞서 읽은 로마서 8장 17절 뒤에 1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난 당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고난 당한다면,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서 고난 당한다 하면은 우리의 고난 뒤에 무엇이 있다라고 말씀합니까? 바로 우리가 겪었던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있을 것이라 말씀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약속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이 주는 헛된 약속에 목매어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붙들린 자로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죽음의 고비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며 주님께서 명령하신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를 세웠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모든 것을 나 자신이 잘해서, 사도 바울 본인이 잘해서, 본인이 잘나서, 자신에게 능력이 있어서 교회를 세웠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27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속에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낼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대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서 고통당하고 고난당하고 있습니까? 때로는 하나님, 편안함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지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위하여서 고난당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그 은혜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한, 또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 그 모든 일에 고난받고 고통받은 것처럼 하나님 우리 또한 우리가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어떠한 고난이 있을지라도 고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한 제자로서의 삶을 하나님 놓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 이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있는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의 입술로 정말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음을 다시금 고백하며 주와 복음을 위하여서 열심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